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양평읍 창대리에 위치한 매물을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주차 박스에 차량 2대 들어가며 내부에 창고 공간이 있습니다. 차고에 주차하시고 계단을 올라가면 우리의 집이 나오게 됩니다. 이 집은 대지 174평, 주택 40평으로 매우 넓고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철콘주택의 집이며 기름 보일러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남향주택으로 남쪽부터 북서쪽까지 넓게 시야가 트여 있어 전망이 좋습니다. 마당이 2단으로 되어 있으며 아래쪽은 잔디가 식재되어 있습니다. 양평역 3.5km, 생활권 3km, 잠실역 1시간 거리로 전원생활을 즐기시기에도 전혀 불편함이 없습니다. 주택 앞쪽과 옆쪽으로 흙이 쌓여있는 부분은 텃밭 공간으로 여러 농작물을 키울 수 있습니다. 맑은 날씨에는 집으로 해가 잘 들어와서 채광도 매우 뛰어납니다. 이곳이 주택 좌측 텃밭 공간입니다. 이제 주택 내부로 들어가 볼까요? 넓은 현관을 지나 오른쪽에는 방이 왼쪽에는 거실 나옵니다. 주방은 냉장고 1대 들어가며 3구 린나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거실에 두 면이 큰 창호가 설치되어 있어 개방감이 있습니다. 다용도실 겸 보일러실이 있고 외부 출입문이 있습니다. 넓은 안방에도 큰 창호가 설치되어 있어 뛰어난 개방감을 제공합니다. 작은 방도 창이 크고 계단 및 창고 공간이 있어 수납도 용이합니다. 욕실도 깔끔한 느낌을 주는 타일 색깔로 인테리어 되어 있습니다. 이제 2층으로 올라가 볼까요? 2층에 넓은 베란다 공간이 있으며 2층 거실과 방으로 연결되어 있습니다. 2층 욕실도 작지 않고 이 곳도 깔끔한 타일로 설계되었습니다. 방마다 큰 창호가 있어 넓은 개방감을 줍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편하게 연락주시면 편안하게 모시겠습니다.